자, 오십사 번 문제 가볼게요. 오분의 삼의 n승을 소수로 바꿨을 때 소수 열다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오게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해달래요. 자, 그럼 얘는 반, 로그를 씌워서 구했을 때, 구했을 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나왔을 텐데 이 정수 부분은 일단 음수였을 거고, 음수였을 거고, 정, 저기 뭐죠? 열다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왔을 거니까 정확히 말하면 음수일 거고 마이너스 십오가 large n에 대한, 즉 얘의 정수분이 된다는 거야. 아, 얘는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예를 들어 뭐 영 점 삼이사 뭐 이런 애들이겠죠. 어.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서 얘의 정수분이 마이너스 십오야. 그럼 마이너스 십오보다 조금 더 커질 수는 있겠죠. 얼마? 알파 범위, 소수 범위가 영 이상 일 미만이니까 얘한테 영이, 얘가 영일 때, 얘가 영일 때, 알파가 영일 때의 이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오겠죠. 그래서 로그 오분의 삼의 n승은 마이너스 십오보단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어. 왜? 알파가 영일 때 얘가 이 값 자체가 마이너스 십오가 되니까. 두 번째, 알파가 일일 때를 구해볼게요. 알파가 일이면 얘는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십사가 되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단데 얘는 왜 같다가 안 붙냐면 이 소수는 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도 마이너스 십사까지는 될 수가 없는 거야. 소수는 영이 될 수는 있지만 일이 될 수는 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 음흠. 뭘 구할 수 있었냐? 얘가 소수점 열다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수가 나왔다는 걸 통해서 얘를 상용로그 취한 값은 범위가 마이너스 십오 이상 마이너스 십사 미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자, 그럼 얘를 다시 위에다가 적어볼게요. 로그 오분의 삼의 n승은 얼마다? 마이너스 십오 이상 마이너스 십사 미만이다. 자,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가지고 n의 범위를 구해줄 건데 어떻게 구할 거냐면 n을 앞으로 내보낼게요. 그럼 n 곱하기 로그 오분의 삼이 마이너스 십오 이상 마이너스 십사 미만인 거고, 이 부분을 n 곱하기 로그 삼 빼기 로그 오로 바꿔서 우리가 마이너스 십오 이상 마이너스 십사 미만. 자, 이제 이 값을 구해볼게요. 로, 문제에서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라 했는데 우리 로그 오는 일 빼기 로그 이라고 우리 저번에 계산했었으니까 얘가 영 점 육구구공이 될 거야. 로그 오의 값이 영 점 육구구공이고 로그 삼은 문제에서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자, 뺍시다. 로그 삼에서 얘를 빼야 돼. 그럼 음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를 붙인다 생각하고 육구구공에서 사칠칠일을 빼볼게. 그러면 얘가 구가 되고요. 내려와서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이이일구가 될 거야. 이 값이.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이이일구 곱하기 n이 마이너스 십오 이상 마이너스 십사 미만이 된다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만을 곱하자. 마이너스 만을 곱하게 되면 얘는 어, 십오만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이천이백십구 n이 되고 얘는 십사만이 될 거야. 근데 전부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방이 바뀌죠? 그래서 얘는 작거나 같다, 얘가 크다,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쓰기 위해서 바꿔주면 십사만보다는 크고요. 누가 이천이백십구 n이 그리고 십오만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해주면 돼? 전부 이천이백십구로 나눠주면 돼요. 자, 그러면 십사만부터 한번 나눠보자. 이천이백십구로 나누니까 얼마가 돼요? 칠이면 넘어가죠? 그래서 육을 곱해줄게요. 어, 그치? 여기다 해야 되지? 육을 해주면 얘가 얼마냐? 사고요. 그럼 오 올라가니까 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아, 계산이 삼 되고요. 십삼이니까 빼주면 음, 육팔육공이 되네. 그러면 얘가 세 번 들어가죠. 그리고 점 얼마 얼마. 즉 얘가 육십삼 점 얼마 얼마라는 걸 구할 수 있었어. 자, 그럼 이번에는 십오만을 우리가 한번 이천이백십구로 나눠볼게. 그렇게 되면 얼마가 되죠? 음, 칠 하면 넘어가죠? 어, 그러니까 얘도 육이야. 그러면 육이 아까 얼마였죠? 일삼삼, 음, 일사였나? 음. 빼면 얘는 일, 그 다음에 육, 팔, 육, 공이 된다. 그럼 얘는 몇 번 들어가죠, 여기에? 음, 여덟 번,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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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번 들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 칠십이에 칠이고요. 팔이니까 오가 돼. 그럼 하나 올라가고 육이니까 칠 되고, 그 다음 일, 칠 되죠. 어? 안 되네?
그러면 칠이네요. 음, 칠 점 얼마 얼마, 육십칠 점 얼마 얼마라는 건 확정이지. 왜냐면 얘 하면 어, 안 되니까. 그러면 아, 계산 이런 걸 싫어하는데, 그럼 n의 범위가 육십삼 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고 육십칠 점, 육십칠 점 얼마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수직선에 나타내보자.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그리고 육십팔이 있을 때 얘는 여기쯤 어딘가 있을 거고 얘는 여기쯤 어딘가 있을 거라서 그거보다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해주면 정수는 총 몇 개가 있더라? 네 개가 있다는 거죠.